마힌드라 mFALCON 탑재 컴팩트 SUV 케이유브이 백 공개. 인도 마힌드라 그룹의 자동차 부문인 마힌드라 앤드 마힌드라가 인도 시장에 컴팩트 SUV 차량 케이유브이 백을 공개했다고 십팔 일 밝혔다. 공개된 케이유브이 백는 쿨하고 트렌디한 젊음을 의미하는 케이 에스유브이 엘유브이, 티유브이 삼백과 엑스유브이 오백의 뒤를 잇는 하위 모델로서 백이라는 번호를 부여받았다. 더불어 마힌드라는 mFALCON이라는 마힌드라의 첫 자체 개발 휘발유 엔진 또한 처음 공개했다. 이번에 공개된 케이유브이 백은 인도 시장에서 새로운 시장을 창조하겠다는 목표를 바탕으로 개발된 컴팩트 에스유브이며 진취적인 스타일링과 에스유브이다운 압도적인 존재감을 살려 거칠고 강인한 마힌드라 특유의 디엔에이를 엿볼 수 있다. 케이유브이 백의 엔진룸에는 휘발유와 디젤의 두 버전으로 개발된 mFALCON 엔진을 탑재했으며 맹금 유인매의 이름에서 유래한 그 이름처럼 컴팩트한 경량 엔진으로서 힘차고 강력한 성능을 보여준다. 일 점 이 엘 여든두 마력의 듀얼 브이브이티 휘발유 엔진과 일 점 이 엘 일흔일곱 마력 터보차저 디젤 엔진 두 종류 모두 완벽한 에스유브이로서의 기능과 즐거운 운전 경험을 위해 높고 낮은 토크 모드를 지원한다. 파완 고엔카 마힌드라 앤드 마힌드라 이사회 최고임원 및 자동차 농기계 부문 사장은 케이유브이 백는 인도 시장의 새로운 카테고리를 창조할 것이며 마힌드라의 첫 자체 개발 휘발유 엔진이 탑재됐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기초 단계에서부터 큰 목표를 품고 시작된 프로젝트인 케이유브이 백은 처음 차를 구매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으로 기대했다. 프라빈 샤 마힌드라 앤드 마힌드라의 자동차 부문 대표는 요즘 젊은이들의 에스유브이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열망이 커지고 있다. 마힌드라는 이런 시장의 니즈를 반영해 제품을 계획하기 시작했다. 첨단 시설을 갖춘 착한 공장에서 생산된 케이유브이 백은 새로운 시장을 창조하며 독보적인 차세대 컴팩트 에스유브이가 될 것으로 확신한다.
마힌드라의 제품군에 케이유브이 백을 추가함으로써 엔트리급에서 하이엔드급으로 아우르는 에스유브이 라인업을 갖추어 모든 고객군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 됐다고 말했다. 세계적 수준을 자랑하는 연구개발센터인 인도 첸나이에 위치한 마힌드라 리서치 밸리에서 자체 개발된 케이유브이 백는 시선을 끄는 후드 디자인, 높은 벨트라인으로 트렌디하고 도시적인 크로스오버 차량의 느낌을 살렸다. 더불어 마치 차량을 감싸는 선글라스를 연상시키는 디자인의 헤드램프와 같은 요소는 전혀 새로운 차원의 모습을 보여준다. 차를 처음 구매하는 젊은 층을 대상으로 설계된 케이유브이 백은 최신 유행과 동급 최강 기술력으로 속속들이 무장했으며 모노코크식 에스유브이로 개발되어 마힌드라의 첫 자체 개발 휘발유 엔진이 적용된 첫 차량이다. 케이유브이 백은 사양에 따라 케이 이, 케이 이 플러스, 케이 사, 케이 사 플러스, 케이 육, 케이 육 플러스, 케이 팔의 일곱 가지 모델로 출시됐다. 상세 제원은 디젤 모델의 경우 터보차저 방식 거대 엔진인 천백구십팔 씨씨 mFALCON 디 칠십오를 탑재해 최대 출력 칠십칠 비에이치피, 삼천칠백오십 revolutions per minute, 최대 토크 백구십 엔엠, 일칠오공에 이이오공 revolutions per minute을 출력한다. 또한 휘발유 모델의 경우 천백구십팔 씨씨 mFALCON 지 팔십 엔진을 채택해 최대 출력 팔십이 비에이치피 오천오백, 최대 토크 백십오 엔엠, 삼오공공에 삼육공공 revolutions per minute의 성능을 자랑한다.